안녕하세요. 오늘은 R&D랩에서 전진건설로봇의 강력한 성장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은 1999년에 설립된 특수차량 제조사로 최근 대형 용접 구조물 제조 공정에 혁신적인 기술을 적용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의 핵심 기술은 바로 자동화 용접과 검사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용접 변형률을 0.5mm 이내로 정확하게 제어하면서 고장력강을 용접할 수 있도록 설계됐죠. 뿐만 아니라 디지털 트윈을 활용해 공정을 최적화하고 3D 스캐너로 변형률을 실시간 분석하며 품질을 관리합니다. 그렇다면 국내외 선두기업과 비교해볼까요? 국내의 삼성중공업이나 현대중공업이 해양 플랜트와 선박에서 자동 용접을 활용하는 반면 전진건설로봇은 대형 건설기계와 특장차 분야에 특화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외의 ABB, 쿠카와 비교해도 고장력강을 다룰 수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이런 기술력은 곧 시장 지배력으로 이어지겠죠. 고정밀 자동화와 스마트 공정으로 전진건설로봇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의 주식 주목할 만하지 않으신가요? 그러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국내외 선두기업과의 기술 비교하면 전진건설로봇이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대형 용접 구조물 제조 공정 개선 기술은 국내외 선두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국내 선두기업으로는 현대중공업과 삼성엔지니어링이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AI 기반 용접 최적화 기술과 고장력강 용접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중공업은 디지털 트윈 기술을 통해 용접 변형을 사전에 예측하고 공정 최적화를 통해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또한 자동화 검사 기술과 스마트 공정 시스템을 도입하여 용접 품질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 덕분에 두 기업은 고장력강 용접의 정밀도를 높이고 생산 공정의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경쟁 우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해외 선두기업으로는 ABB와 화낙이 대표적입니다. ABB는 로봇 자동화 기술과 고정밀 용접 기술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스마트 팩토리 기술과 연계하여 용접 변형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여 글로벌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ABB의 기술력은 특히 고층 빌딩이나 대형 구조물 용접에서 변형을 최소화하는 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낙은 로봇 공정 데이터 분석 기술과 AI 기반 검사 기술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3D 스캐닝 기반 변형 검사 시스템을 활용하여 용접 후 변형률을 정밀하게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용접 공정의 품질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고정밀 용접을 요구하는 대형 구조물 제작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은 이러한 국내외 선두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스마트 공정 구축 기술과 검사 자동화 기술에 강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고장력강 용접의 변형률을 최소화하는 자동화 검사 시스템을 개발하여 고품질 대형 구조물 제작이 가능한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하여 용접 공정 결과를 사전에 예측하고 공정 최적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생산성을 극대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술 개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전진건설로봇은 국내외 선두기업들과의 기술 격차를 좁히고 나아가 스마트 공정과 로봇 자동화 기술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둘째, 해외 선두기업의 주식 동향을 살펴보면 전진건설로봇과 경쟁하고 있는 해외 선두기업들의 주식 동향을 살펴보면 최근 몇 가지 중요한 흐름이 있습니다. 먼저 ABB는 로봇 자동화와 스마트 팩토리 구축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로봇 용접 기술과 고정밀 용접 기술을 통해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ABB의 주가는 스마트 팩토리 기술 수요 증가로 인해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으로 주가는 전년 대비 약 15% 상승하였으며 이는 자동화 기술이 제조업 분야에서 핵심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ABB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하여 용접 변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하여 대형 구조물 제작에서 품질을 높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술력 덕분에 글로벌 고객들의 관심이 지속되면서 주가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화낙의 주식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낙은 로봇 자동화와 AI 기반 검사 기술로 잘 알려진 기업입니다. 특히 3D 스캐닝 기반 변형 검사 시스템을 통해 용접 후 변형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고장력강이나 대형 구조물 용접 시 변형률을 최소화하는 데 유리하여 건설업과 중공업 분야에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강점을 바탕으로 화낙의 주가는 최근 약 5% 상승하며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 회복과 함께 로봇 자동화 시장이 성장하면서 화낙의 기술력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외 선두기업들의 이러한 주가 상승은 스마트 공정과 자동화 기술이 주류로 자리 잡고 있는 산업적 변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장력강 용접 기술과 용접 변형 최소화 기술이 핵심 경쟁력으로 부각되면서 이러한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들의 주가가 안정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 역시 이러한 글로벌 기술 동향을 주목하고 있으며 특히 로봇 용접 자동화와 AI 검사 시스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만약 전진건설로봇이 이러한 기술을 성공적으로 상용화하여 글로벌 시장에 진출한다면 해외 선두기업과 마찬가지로 주가 상승 잠재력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보면 스마트 공정과 고장력강 용접 기술을 확보한 기업이 앞으로도 주식시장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전진건설로봇이 이러한 기술 개발에 성공한다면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셋째, 국내외 대학의 연구 동향을 보면 전진건설로봇의 기술 개발과 관련하여 국내외 대학들의 연구 동향을 살펴보면 최근 로봇 용접과 자동화 검사 기술을 중심으로 다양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국내 대학의 연구 동향을 보면 한국과학기술원과 포항공과대학교가 대표적입니다. 카이스트는 고장력강 용접 시 발생하는 변형을 최소화하는 기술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기반 용접 품질 분석 기술을 통해 실시간으로 용접 변형을 감지하고 이를 데이터화하여 공정 최적화에 활용하는 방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용접 공정의 변형률을 0.5mm 이하로 줄이기 위해 필요한 핵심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텍은 디지털 트윈 기반 용접 공정 예측 모델을 개발하여 용접 작업 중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들을 사전에 시뮬레이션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용접 공정의 인자별 민감도 분석을 통해 신속한 최적화 기술을 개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로 눈을 돌리면 MIT와 도쿄대학교가 두드러진 연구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MIT는 특히 로봇 용접 자동화 기술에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 기반 공정 최적화를 통해 용접 후 변형을 실시간으로 예측하고 공정 변수를 최적화하여 고품질 용접을 구현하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고장력강 용접 시 변형률을 획기적으로 줄여주기 때문에 대형 구조물 제작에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MIT는 AI와 머신러닝 기반 용접 품질 분석 시스템도 개발 중인데 이는 용접 공정의 데이터를 학습하여 결함 발생을 사전에 방지하는 데 활용됩니다. 도쿄대학교는 로봇 주행장치와 포지셔너 시스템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용접 로봇이 대형 구조물 내부를 자유롭게 이동하며 작업할 수 있도록 하는 주행 기술 연구가 핵심입니다. 이와 함께 광대역 3D 스캐너를 활용한 변형률 분석 기술도 연구하고 있어 검사 공정 자동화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용접 후 구조물의 변형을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자동으로 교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진건설로봇은 이러한 국내외 연구 동향을 면밀히 분석하며 스마트 공정 구축과 검사 공정 자동화 기술 개발을 통해 경쟁력을 확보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특히 카이스트와 포스텍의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고장력강 용접 기술과 AI 기반 검사 자동화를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스마트 팩토리 기반 제조 공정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외 대학의 연구 또한 전진건설로봇의 기술 개발 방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MIT의 디지털 트윈 기반 공정 최적화 기술과 도쿄대학교의 로봇 주행장치 최적화 연구는 전진건설로봇이 개발 중인 자동화 용접 로봇 시스템과 직접 연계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산학협력이 활성화된다면 기술 개발 속도는 물론이고 현장 적용 가능성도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전진건설로봇이 이러한 최신 연구 동향을 기반으로 기술 개발에 성공한다면 대형 구조물 용접 자동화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로 인해 중장기적으로 주가 상승 요인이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넷째, 글로벌 마켓의 경쟁력을 조사하면 전진건설로봇이 개발하고 있는 대형 용접 구조물 제조 공정 개선 기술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의 경쟁력을 분석해보면 로봇 자동화와 용접 검사 기술이 결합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이 급격히 부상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글로벌 용접 자동화 및 검사 시장의 규모를 살펴보면 2023년 기준으로 약 220억 달러에 이르며 연평균 성장률은 약 8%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의 흐름과 함께 제조업의 스마트화가 가속되면서 고장력강 용접과 같은 고정밀 용접 기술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이 연구하고 있는 로봇 용접 자동화 기술과 AI 기반 검사 시스템은 이러한 시장 변화에 부합하는 핵심 기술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공정 기술이 강조되는 최근 시장 동향을 보면 글로벌 선두 기업들은 단순한 용접 자동화뿐만 아니라 디지털 트윈 기반 용접 공정 예측 모델을 통해 실시간으로 용접 변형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 용접 후 발생할 수 있는 변형을 사전에 예측하고 조정할 수 있어 생산성 향상과 품질 관리 측면에서 큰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전진건설로봇도 이러한 디지털 트윈 기술을 도입하여 공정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연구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는 광대역 3D 스캐너를 활용하여 대형 구조물 용접 후 변형을 정밀하게 분석하는 기술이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화 검사 시스템을 통해 용접 변형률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이상 여부를 빠르게 검출할 수 있는 기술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은 이 부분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로봇 주행장치와 포지셔너 시스템을 개발하여 대형 구조물 제작 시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솔루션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고장력강 용접 기술도 글로벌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용접 공정에서는 고장력강 소재의 변형률을 효과적으로 제어하지 못해 품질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진건설로봇은 AI 기반 변형률 분석 시스템을 도입하여 용접 변형률을 0.5 이하로 줄이는 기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전진건설로봇은 대형 건설 장비와 특수 차량 제조업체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화 검사와 스마트 공정 구축이 가능한 로봇 기술은 건설, 중공업뿐만 아니라 항공우주, 조선업 등에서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이러한 자동화 기술을 통해 품질 관리 효율성을 크게 개선하면서 관련 시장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이 이러한 기술을 확보하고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 큰 성장 잠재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진건설로봇이 현재 개발 중인 로봇 용접 자동화 및 검사 기술은 글로벌 시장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핵심 솔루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목표로 한 연구 성과가 상용화된다면 전진건설로봇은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쟁력은 중장기적으로 기업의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투자자들은 기술 개발 동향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가 전망을 해보면 전진건설로봇의 주가 전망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현재 진행 중인 기술 개발 현황과 글로벌 시장 동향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먼저 전진건설로봇의 주가 상승 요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상승 요인은 스마트 공정 기술과 로봇 자동화 기술이 실제 상용화 단계에 접어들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장력강 용접 기술과 자동화 검사 기술이 성공적으로 도입된다면 대형 구조물 제조업체와 건설업계에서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기술은 용접 변형률을 0.5mm 이하로 줄이는 정밀 제어 기술을 통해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술력이 상용화되면 기업 가치가 크게 상승하면서 주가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전진건설로봇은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목표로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제조업 트렌드는 스마트 공정과 AI 기반 품질 관리 시스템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이 이러한 기술을 통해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품질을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확보하게 된다면 투자자들의 긍정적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ABB와 화낙과 같은 글로벌 선두 기업들이 이미 로봇 자동화와 AI 검사 기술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어 전진건설로봇이 유사한 기술을 확보한다면 주가 상승 모멘텀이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외 선두 기업의 주가 흐름도 전진건설로봇의 주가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ABB는 스마트 팩토리 기술 확산과 함께 주가가 최근 15% 상승하였으며 화낙도 로봇 자동화 시장 성장에 힘입어 5% 상승하는 등 글로벌 경쟁사들이 기술 개발을 통해 주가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 역시 유사한 기술 개발과 상용화가 이어진다면 중장기적으로 주가 상승 잠재력을 충분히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 하락 위험 요인도 존재합니다. 가장 큰 위험은 기술 개발의 지연 또는 실패 가능성입니다. 전진건설로봇이 목표로 하는 자동화 용접 로봇 시스템과 AI 기반 검사 시스템은 기술적 난이도가 높아 연구개발 단계에서 예상보다 시간이 더 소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초기 개발 비용이 증가하면서 수익성 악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투자자들이 우려하는 부분입니다. 또한 글로벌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도 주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ABB와 화낙 같은 선두 기업들은 이미 디지털 트윈 기술과 3D 스캐닝 기반 검사 시스템을 활용하여 실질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이 이들과의 격차를 줄이지 못할 경우 시장 평가에서 불리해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투자 전략 측면에서는 전진건설로봇의 기술 개발 진척 상황과 상용화 시점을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연구 개발이 완료되어 구체적인 성과가 발표되는 시점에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며, 중장기적으로는 스마트 팩토리 기술 상용화와 해외 수출 확대가 이루어질 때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전진건설로봇의 주가는 스마트 공정 기술과 자동화 용접 기술의 성공 여부에 크게 좌우될 전망입니다. 연구개발이 성공하여 상용화된다면 4차 산업혁명 트렌드와 맞물려 주가 상승 모멘텀이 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기술 개발 속도와 시장 적용 여부를 면밀히 모니터링하면서 투자 시점을 신중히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